우리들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현 세상은 현금이 사라지고 모든 화폐가 디지털 화폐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각 나라 정부들도 현금을 없애고 디지털 화폐를 도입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을 비롯해서 이미 수많은 나라들이 디지털 화폐 활용을 시작을 했고 실제 경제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세계적 경제 혼란, 이 혼란은 실물 화폐를 없애고 디지털 화폐로 대체하기 위한 일종의 연막 작업으로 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현 세계는 빚더미에 앉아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를 조금만 아시는 분이면 누구나 동의하는 내용이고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는 빚더미에 앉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더 많은 지원금을 공급해서 상황을 더 악화시켜가는 중입니다. 우리나라도 계속적으로 민생지원금 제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모 지역에서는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1인당 월 15만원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4인 가족 같으면은 월 60만원을 받게 됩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주는 것입니다. 나라가 빚더미에 앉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지자체는 이런 지원금 제도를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1일 지났습니다마는 12월 1일부터 전국 56개소 지역을 중심으로 먹거리 무료 배급을 시행했습니다. 이는 생계가 어려운 국민을 위한 사회 안전 매트를 마련해서 국가의 기본 책무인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보건복지부 보도자료를 통하여 이 내용이 발표됐습니다. 이 모두가 국민의 세금, 즉 나라 돈으로 지급하고 있는 일입니다. 취지는 좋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 먹지 못하는 사람들 없도록 무료로 음식이나 기타 여러 생필품을 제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 갑자기 이런 일을 추진하는 이유가 참으로 묘합니다. 이 무료로 주는 그런 여러 많은 제도들은 실제 공산주의나 사회주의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민주주의지만 국가지원금 제도라든가 그리고 여러 무료로 지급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태로 계속 가게 되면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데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민심을 얻기 위해서 한다고 하기에는 너무 표가 나는 정책 아닙니까? 그런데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경제를 운영하는 주체들이 이에 대한 문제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저같이 경제, 경자도 잘 모르는 사람도 알고 있는데 경제를 아시는 분들은 지금 이런 상태로 가면 나라가 위험해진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알면서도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다른 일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전 세계를 디지털화하면서 이에 걸맞는 화폐가 디지털 화폐인데 결국은 우리 모두를 디지털 화폐 속으로 밀어 넣으려는 계획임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냥 디지털 화폐 발행해서 그 속으로 밀어넣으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문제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화폐를 완전히 체인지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많은 사람들의 반발 불보듯이 뻔합니다. 그리고 세계의 화폐를 하나로 묶으려 하는 작업인데 어떻게 여기에 세계적 반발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반발을 최소화하면서 아주 쉽게 모든 사람들이 이 일에 동참하도록 하는 것은 세계적 경제 혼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에 길들여지면 됩니다. 지금 그 작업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민생지원금 명목으로 실물화폐가 아닌 디지털 화폐를 조금씩 조금씩 지급하고 어느 순간 국민들은 디지털 화폐에 길들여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 완전 디지털 화폐 사회로 진입시켜갈 겁니다. 실물 화폐가 사라지고 디지털 화폐로 대체되면 세계 경제의 체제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수많은 경제 위기들을 어쩌면 한순간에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이 디지털 화폐를 통해서 정부라든가 세계가 여러 많은 경제적 위기 요인들을 정부나 특히 디지털 화폐를 움직이는 그런 세계가 마음껏 통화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 위기를 쉽게 가라앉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디지털 화폐는 프로그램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하셔야 될 것은 디지털 화폐가 프로그램이 되고 정부가 이 디지털 화폐를 마음대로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면은 이 디지털 화폐는 내 소유가 아니고 정부 소유가 됩니다. 명의는 날지 모르지만 그러나 정부가 마음대로 이 화폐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나의 소유가 아니고 정부 소유가 됩니다.
눈 뜨고 코 베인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눈을 뜨고 뻔히 알아도 이를 막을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적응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했는데 이건 세상적 일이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 자주 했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해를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진단하고 살펴봐야 합니다. 디지털 화폐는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디지털 아이디와 디지털 지갑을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디지털 화폐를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화폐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짐승의 표에 대해 언급하기를 이 짐승의 표가 없으면 매매 자체가 안 됨을 우리에게 알리고 있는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디지털 화폐가 이런 시대를 만들어가고 우리는 디지털 화폐 시대를 통해서 짐승의 표 시대가 바로 다가왔다는 사실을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성경적으로 본 겁니다. 디지털 화폐는 디지털 아이디를 필요로 하고 이 디지털 아이디가 결국 짐승의 표와 연결되는 핵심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은 구체적인 짐승의 표가 등장하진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에 길들여지기 시작하면서 짐승의 표에 대한 구체적 안내가 반드시 나올 겁니다. 당연히 짐승의 표라고 안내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에 필수적이며 해킹을 막아주고 보안이 아주 뛰어나고 감히 접근할 수 없는 모든 삶에 아주 편리한 도구로서 우리에게 접근해 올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설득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동의하고 따라가게 될 겁니다. 다양한 매스컴들도 여기에 가시할 겁니다. 그러나 이런 안내에도 불구하고 짐승의 표에 대한 정체에 있어 교회는 침묵하거나 제대로 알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과 더불어 자연스럽게 이런 시대와 동조할 가능성이 다분해 보입니다. 현 세계적 혼란이 조금씩 가라앉고 경제 위기가 진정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에 길들여질 때 짐승의 표에 대한 구체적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이 짐승의 표는 주께서 주시는 지혜가 없으면 알지 못하고 그리고 알려고 하지도 않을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짐승의 표를 받게 될 시간들이 많이 남은 것이 아니라 어쩌면은 수년 내에 이런 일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여건이 거의 다 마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적 흐름을 귀 막고 눈 가리고 사는 것은 너무 위험하고 시대를 모르면 자칫 짐승의 표를 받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늘 깨어서 시대에 대한 분별 잘해가기를 부탁드립니다.